둘 중 하나의 선택. 나쁜 습관, 나쁜 인격. 좋은 습관, 좋은 인격. 지난번 강의 때 우리 마음과 생각에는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고 했죠. 이것은 창조의 법칙과도 같습니다. 지구에는 만유인력이라는 중력의 법칙으로 인하여 모든 것을 끌어당기고 있죠. 여러분들이 의식하고 있든 아니든 여러분들은 항상 무언가를 생각하고 걱정하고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 준비를 할 때도, 운전할 때도, 버스 안에서나 티비나 뉴스를 볼 때도, 사람들과 대화를 나눌 때도, 일하고 미래의 일을 계획할 때도, 이렇게 우리는 하루 종일 끝없이 생각하면서 살아가요. 생각하지 않는 유일한 시간은 잠잘 때라고 생각하겠지만 수면 중에서도 우리의 뇌는 결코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잠이 들 때 의식 부분의 뇌는 졸도합니다. 그것이 잠든다는 의미이고요. 그렇지만 무의식의 뇌는 우리가 잠잘 때 더욱 활발하게 일하고 하루 동안 축적된 정보를 정리합니다. 생각의 끌어당김의 법칙은 우리가 잠들기 직전에 보고 생각한 것과 깨어났을 때 처음 보고 생각한 것들을 계속 뇌에서 되돌려 보냅니다. 그러니까 잠들기 전에 그리고 깨어났을 때 스마트폰을 멀리 하세요. 그리고 좋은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무엇을 생각하고 끌어당기느냐에 따라서 좋은 습관 또는 나쁜 습관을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시크릿의 저자인 Rhonda Byrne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의 커다란 비밀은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이다. 끌어당김의 법칙이란 비슷한 것끼리 끌어당긴다는 뜻이다. 따라서 어떤 생각을 하면 그와 비슷한 생각들이 떠오르게 된다. 생각에는 끌어당기는 힘과 주파수가 있다. 어떤 것을 생각하면 그 생각이 우주로 전송되고 이는 자석처럼 같은 주파수에 있는 것들을 끌어당긴다. 전송한 것들은 모두 원점, 즉 당신에게로 돌아간다. 당신은 인간 송신탑처럼 생각으로 특정 주파수의 파장을 전송한다. 인생이 달라지기를 바란다면 생각을 바꿔서 주파수를 바꾸라. 현재의 생각이 미래의 삶을 만들어낸다. 가장 많이 생각하고 집중하는 대상이 삶에 나타날 것이다. 생각은 물질이 되어 나타난다. 물론 내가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한다고 해서 모든 것이 내 뜻대로 잘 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빨리 성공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 인생에는 실패와 시련이라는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하는 법칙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말과 생각과 습관은 이렇게 중요하고 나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감정이 나의 마음과 생각을 좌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항상 두 가지 감정을 선택할 수 있어요. 두렵고 화나는 나쁜 감정이 순간 나의 마음에 들어왔을 때 그것을 계속 머물게 할 것인지 아니면 좋은 감정으로 대체할 것인지의 선택을 스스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나쁜 감정이 생기면 불쾌해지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많이 분비돼요. 반면 좋은 감정이 생기면 기분이 좋아지고 엔돌핀이 분비돼요. 여러분들이 우울하고 화나고 죄책감을 느끼고 이런 나쁜 감정이 느껴지면 힘이 빠지고 의욕상실의 상태가 됩니다. 이런 나쁜 감정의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 누구만 손해예요? 내 자신이에요. 나의 기분과 감정은 아무도 알아줄 수 없고 다른 사람이 관리해 줄 수도 없고 오직 자신만이 할 수 있고 컨트롤할 수 있어요. 좋은 생각을 하고 좋은 습관을 유지해야 당연히 기분이 좋게 되고, 그러면 나의 마음과 생각 속에서 강력한 파장이 흘러나가서 좋은 일이 더 많이 생겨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생각은 현재와 미래에 일어날 모든 일들에 대한 첫 번째 원인이에요. 윈스턴 처칠은 이런 말을 했어요. 당신은 살아가면서 자신의 우주를 창조한다. 그리고 성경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철학과 종교 그리고 사회에서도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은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그리고 인격의 중심은 마음과 생각입니다. 마음과 생각은 그 사람의 행동과 삶의 방향과 가치관을 결정짓게 됩니다. 당신이 마음속에 인기와 명예를 사랑한다면 야망의 포로가 될 것이고, 돈을 최고로 여긴다면 돈의 노예가 될 것이고, 습관적으로 음란과 쾌락을 좋아하면 결국 중독되고 방탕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당연한 공식과 법칙이 아니겠어요? 우리는 눈으로 많은 것을 보면서 살아요. 그래서 때로는 모든 것을 차단하고 안 보고 안 듣는 것이 마음의 평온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시간입니다. 눈은 은유적으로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훌륭한 인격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어느 사람이 자신의 인격이 그리 잘 형성되지 못했다는 사실을 스스로 잘 몰라요. 왜냐하면 그 사람의 눈, 즉 마음과 생각이 어둠에 갇혀있기 때문에 지혜와 진리를 듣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눈이 마음을 표현한다고 정말 믿어요. 제가 지금까지 많은 리더들을 만나면서 눈빛이 초롱초롱하고 밝은 사람들은 결국 신뢰할 수 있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은밀한 곳에서 중독에 빠지고 나쁜 습관을 반복하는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눈빛이 이상해지고 결국 그들의 죄가 드러나게 됩니다. 과학적으로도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좋은 습관을 유지하면 눈이 빛나게 되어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눈이 탁하게 변합니다. 그래서 마음과 생각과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기 위해서 오늘 당장 습관을 바꾸어야 합니다. 존경할 만한 인격을 가진 사람은 언행이 일치하고 낙관적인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낙관론자들은 지금 겪고 있는 고통에 대해서 일시적이고 곧 지나가는 경험이라고 생각하는 반면 비관론자들은 계속 환경을 탓하고 남을 탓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에 하버드 대학교의 심리학 박사인 마틴 셀리그먼과 스티브 마이어 교수는 무력감에 대해서 실험을 했는데 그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비관론자가 낙관론자에 비해 우울증과 불안에 시달릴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더욱이 낙관론자는 정신건강과 직접적인 관계가 없는 영역에서도 적응력이 높다. 낙관론자인 청년들은 중년까지 건강을 잘 유지하고 따라서 비관론자들보다 오래 산다. 결혼에 대한 만족도 역시 낙관론자가 더 높다. 여러분들이 결혼해서 자녀들이 있다면 말과 행동에 불일치하는 나쁜 습관을 경계해야 합니다. 작가이자 사회운동가인 제임스 볼드윈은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이들은 어른들의 말을 새겨 듣는 법이 없지만 어른들의 행동을 모방하는 선수다. 자녀 교육은 잔소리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자녀들이 부모를 보고 본받도록 해야 합니다. 아이들은 무조건 성인을 따라하려는 본능을 가지고 있어요. 슈도를 보면 하오하고 잼잼이하고 부엌놀이를 하면서 어른들이 하는 모습을 똑같이 따라하잖아요. 자녀가 책을 많이 읽기 원하면 부모님이 티비를 끄고 책을 읽으세요. 많은 연구에서도 아이들은 부모의 복사본이라고 말합니다. 미국의 이십육 대 대통령인 시어도어 루스벨트가 자신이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인격적인 사람의 공로에 대해서 이렇게 연설을 했습니다. 공로는 실제로 경기장에 나아가 얼굴이 먼지와 땀과 피로 범벅이 되도록 용감하게 싸운 사람, 거듭 실수하고 기대에 못 미쳐도 실제로 뛰는 사람, 무한한 열정과 헌신의 가치를 아는 사람, 값진 대의에 자신을 바치는 사람의 몫입니다. 그는 끝까지 노력해 마지막에 크나큰 승리를 쟁취할 것입니다. 설령 실패하는 최악의 경우라도 최소한 과감하게 도전하다 실패했으므로 승리도 패배도 모르는 냉정하고 소심한 영혼들은 결코 그를 대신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이피 모건 체이스의 최고 경영자인 제임스 다이몬의 경영 지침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결단력, 탄력성, 끈기를 증명해 보인다. 일시적인 실패를 계속 변명거리로 삼지 않는다. 실수와 문제를 포기할 이유로 삼는 것이 아니라 발전의 기회로 삼는다. 탁월함과 선량함을 겸비해야 한다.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 일곱 번 넘어지면 여덟 번 일어나는 것. 나쁜 습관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나쁜 인격으로 만들어주고, 좋은 습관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좋은 인격으로 만들어줍니다. 여러분들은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